안녕하세요, 베롤입니다. 구리 관련주 뉴스 하나 보려고 그러는데요. 지난 금요일에 구리 가격이 엄청 급등을 했어요. 그때 보면은 중국 제로 코로나 정책 완화 기대감이 구리 가격 밀어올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요. 중국의 제로 코로나가 완화되면은 구리 수요가 늘어난다는 기대감입니다. 그래서 구리 가격을 한번 볼게요. 구리 가격을 보면은 팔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때 일봉으로 보면 장대양봉이 나왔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바닥을 다지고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구리 가격이 올라서 이렇게 프리포트 맥모란이라고 세계 최대 구리 생산업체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많이 올랐어요. 일봉으로 봤을 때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십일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뭐 구리 가격이랑 똑같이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모습이죠. 이렇게 대표적인 종목들이 올라가면은 국내 관련 기업들도 영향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래서 구리 관련주를 월요일 앞두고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참고해 볼 만한 뉴스는 주말간에 중국이 제로 코로나를 고수한다는 기자회견이 있었어요. 지난주 말에 중국 증시가 급등하고 뭐 우리나라에서도 reopening주가 오르고 구리 가격까지 상승한 거는 중국이 제로 코로나를 완화하겠다 이런 기대감이 있었던 건데요. 그에 반한 뉴스가 나온 거죠. 그래서 구리 관련주를 살펴볼 때도 구리 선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시세 연속성이 좀 떨어지는지 이 점은 한번 염두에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구리 관련주인데요. 구리 관련주는 이구산업이 대표적인 대장주고요. 구리 가공업체이고 구리 가격 상승 시 수익성 개선 효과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구산업 뒤로 대창, 서원, 풍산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요. 보통은 이구산업이 대장주로 움직이고 대창, 서원이 좀 따라가는 성격이 있습니다. 풍산은 후발 좀 무거운 종목이라서 약간 좀 개별적으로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요. 이구산업을 보면은 지난달에 대량 거래량이 나오고 대량 거래량이 나온 장대 양봉의 시초가 부분까지 거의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이번에 구리 가격 상승을 통해서 단기적인 반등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 이 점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인트로는 뭐 중국이 제로 코로나 완화를 안 한다고는 했는데 뭐 중국 쪽에서 계속 그런 얘기가 솔솔 흘러나오면은 구리 가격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이 점도 관련주의 주요 포인트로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말을 앞두고 구리 가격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우리나라 관련주에서도 이구산업, 대창, 서원 이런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날 관심 종목으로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